Q.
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투리!
화이팅!
어, 이번 시간은 이제 첫 번째 해야 될 게 혈액형의 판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습장에 세 번. 혈액형의 판정. 뭘 배우는지에 대해서.
세 번이요?
네네. 자기 연습장 오른쪽 위에 이름 적습니다. 자기 연습장 오른쪽 위에 이름 적으시고, 어, 혈액형의 판정은 뭐냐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어, 혈액 응집 반응을 이용해서 혈액형이 A형인지 B형인지 알아내는 방법을 살펴보는 거야. 혈액형의 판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리판을 준비합니다. 내가 유리판. 유리판 몇 개를 준비하냐면 네 개를 준비하겠습니다. 유리판 네 개를 준비하고 왼쪽에는 뭐를 떨어뜨리냐면 A형 표준혈청이라고 있습니다. A형 표준혈청 네 방울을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야. 오케이? 미리 쓰려고 하네 다들. 정정당당하게 하시고, 어, A형 표준혈청 네 방울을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오른쪽에는
B형 표준
예, B형 표준혈청입니다. 이거 지워드릴게요. 네네. 자기 죄를 없애야 되니까 B형 표준혈청을 이제 떨어뜨릴 거야. 몇 방울?
네 방울.
네 방울 떨어뜨릴 거야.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지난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틀림 체크입니다. A형 표준혈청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시면 어렵습니다. 배워도 어려워. A형 표준혈청이야. A형 표준혈청이니까 A형 혈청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정환이?
응집소.
아, 응집.
응집소. 베타.
베타가 들어있지. 어, 알파가 들어있으면 응집해서 죽잖아. 응집소 뭐가 들어있어? 응집소 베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베타를 몇 방울?
네.
네 방울 떨어뜨려 놓은 거란 말이야. 그러면 B형 표준, 표준혈청에는 이주환?
응집소 알파.
예, 응집소 알파가 있는 거야. 그러면 알파를 몇 방울? 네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 떨어뜨려 놓았다는 거야. 이 상태에서 누구의 피를? 투리의 피를 이렇게 같이 떨어뜨려 봅니다. 떨어뜨렸는데 투리 피에서 왼쪽과 오른쪽 다 응집이 다 안 일어났더라는 거야. 그러면 베타랑 응집하는 놈 틀림 체크고, 구자원?
응집 one A. 응집 B.
<laughs> 버벅거리면 다 체크라 그랬잖아.
어.
응집은 B잖아. 오케이. B가 응집을 하는데 응집을 안 했으니까 B가 있다 없다?
있다.
투리 피에는 없다는 거야. 그 다음 얘는 알파랑 응집하는 놈. 김가은?
오, 사.
A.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정확하게. 오.
응집 원 A.
그렇지. 응집은 A지. A가 있어야지만 응집하는데 응집하지 않으니까 투리 피에는 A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A도 없고 B도 없어. 팀끼리 상의합시다. 투리 피는 무슨 혈액형인지?
B.
이주환?
뭐야?
예, O형이잖아. A, A, B가 다 없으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예를 들어 투리 피를 양쪽에 떨어뜨렸는데 왼쪽에서 요 사이에 응집이 일어난 거야. 오른쪽은 안 일어났어. 똑같은 투리피라고 가정해 봅니다. 편의상. 그러면 베타랑 응집하는 놈 현태선 오.
응집원 A.
<laughs> 헷갈리지? 어. 현대훈?
응집원 B.
예, 응집은 B지. 오케이. B 베타잖아. 그러니까 응, 응집을 했으니까 투리 피에 뭐가 있다는 거야? 응집은 B가 있다는 거지. 얘는 응집 안 했으니까 A는 없고. 그러면 무슨 혈액형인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김원형?
B형.
예, B형이 되는 거지. 거꾸로 투리피를 떨어뜨렸더니만 왼쪽은 응집하지 않고 오른쪽만 이렇게 응집을 한 거야. 그러면 베타랑 응집하는 놈 현태선? 오, 사.
응집원 B.
오, 잘했네. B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투리피에 없다는 거지. A는 있다는 거지. 그러면 어찬이? 예, A형이 되는 거야. 이렇게 혈액형을 판정하는 거야. 투리피가 예를 들어 양쪽 다 응집, 응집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 뭐도 있고
어?
응집원
B도 있고 뭐도 있고 A도 있으니까 무슨 혈액형이야?
A. A.
에이비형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연습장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유리판을 한 개만 그리십니다. 한 개. 유리판을 한 개만 그리고 한 방울씩 떨어뜨려. 그리고 누구 피를 해봐야 돼?
내 P.
자기 피를 해봅니다. 자기 혈액형으로. 그래서 아 칠판 보지 말고 자기 혈액형으로 해보고 칠판과 맞춰봐. 자기 혈액형과 자기 혈액형으로 직접 해보신다. 지, 어, 유리판 하나만 그리라 그랬어. 하나만 자기 혈액형을 알고 있으니까 해보고 칠판과 맞춰보신다. 직접 자기가 해보고 자기 혈액형 판정하는 방법이야.
B형이냐?
그래서 자기 혈액형 골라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기 혈액형으로 그린 다음에 예, 덜 그려도 돼. 옆에 놓으시고 그렇게 해서 판정하는 겁니다. 정리를 좀 해볼까? 요 A형 표준 혈청은 뭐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베타 세포.
베타를 가지고 있지. 베타 세포가 아니잖아. 그.
이자의 알파 세포 베타 세포라 이렇게 헷갈려버려. 어, 응집소 베타를 가지고 있는 거야. 베타를 가지고 있으니까 누구랑 응집을 해? 응집은 B랑 응집을 하는 거야. 응집을 한다는 건 싸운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A형 표준 혈청은 B랑 응집을 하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항비혈청이라 그런다. 항비혈청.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A형 표준 혈청과 같은 말이 뭐야? 항비혈청. 왜? B랑 응집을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B형 표준 혈청과 같은 말 팀끼리 상의하신다.
항 A.
현우?
항 A.
예, 항 A 혈청이라고. 응집은 A랑 응집하기 때문에 항 A 혈청이라고 해. 거의 다 버벅거립니다. 아주 어려운 버벅이야. 어떻게 하시냐면 A형 표준 혈청, 항비 혈청, B형 표준 혈청, 항 A 혈청. 연습하시면
A형 표준혈청, 항비혈청, B형 표준혈청,
아주 어렵습니다.
A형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A형 표준혈청, 항비혈청, B형 표준혈청, 항A혈청.
오 초 후에 시킵니다.
A형 표준혈청, A형
자, 일 번 팀부터 저를 보시고 잠깐만 밑에 보고 하는 사람이 있어. 다 체크입니다. 저를 안 보면 무조건 체크야. 일 번 팀 시작.
A형 표준혈청, 항비혈청, B형 표준혈청, 항A혈청.
예, 이 번 팀 시작.
A형 표준혈청, 항비혈청, B형 표준혈청, 항A혈청.
아주 잘했습니다. 삼 번 팀 저를 보시고 시작.
A형 표준혈청,
항, 항. 사 번 팀 시작.
A형 표준혈청, 항비혈청, B형 표준혈청, 항A혈청.
아주 잘했습니다. 오 번 팀 시작.
A형 표준혈청, 항비혈청, B형 표준혈청, 항A혈청.
<laughs> 자, 마지막에 육 번 팀 시작.
A형 표준혈청, 항비혈청, B형 표준혈청, 항A혈청.
조금 이상했는데. 예, 예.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A형 표준혈청이 항비혈청이라는 것 잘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 이제 정리를 해야 여러분들이 문제 풀기 쉬워요. 그럼 정리해보자고. 예를 들어 항 A 혈청과 항 A 혈청과 응집하는 혈액형은 뭐가 있는지 살펴봐야 돼. 그러면 항 A 혈청과 응집하려고 하니까 그러면 누구랑 응집해? 응집은 A지.
B형.
응집은 A. 항 A 혈청은. 응집은 A. 헷갈리지? 응집은 A랑 응집한다고. 그러면 응집은 A를 가지고 있는 혈액형을 찾아내야 될 거 아니야. 두 가지 있네. 뭐야?
A형.
A형과 뭐야? 에이비형 이렇게 된다.
그러면 항 뭐야? B혈청과 응집하는 혈액형은 뭐가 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신다. 틀림 체크고. 팀끼리 상의하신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이준이? 그렇지. B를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B형과 뭐야? 에이비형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 내용을 정리해두면 문제 풀 때 아주 쉽습니다. 버벅이야 시작하시고.
십
초 후에 시킨다. 오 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자, 육 번 팀부터 여기 보시고 시작.
항 A 혈청과 응집 A형 에이비형 항 B 응집과
<laughs> 응집과. 오 번 팀 시작.
항 A 혈청과 응집 A형 에이비형 항 B 혈청과 응집 B형 에이비형.
오, 잘했습니다. 조금 잘했어요. 사 번 팀 시작.
항 A 혈청과 응집 A형 에이비형 항 B 혈청과 응집 B형 에이비형.
잘했습니다. 사 번 팀 시작.
항 A 혈청과 응집 A형 에이비형 항 B 혈청과 응집 B형 에이비형.
<laughs> 현우 잘했어. 나름대로 잘했어. 이 번 팀 시작.
항 A 혈청과 응집 A형 에이비형 항 B 혈청과 응집 B형 에이비형.
오, 잘했습니다. 에이, 너무 잘했어. 오, 이 번 팀.
이형이야.
진짜 잘했어. 또박또박 갈게. 일 번 팀 시작.
이형이라 이형.
혈청과 응집 A형 에이비형 항 B 혈청과 응집 B형.
어, 응집. 네네. 잘 정리해 두시고 두 번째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알에이치 이제 혈액형에 대해서 살펴봐야 돼.
예.
어, 혹시 자기가 알에이치 마이너스인 사람? 개인 노벨상입니다. <laughs> 체크. 거짓말. 완전 노벨상 때문에 피를 파는 놈이네. 네네. 그 알에이치 마이너스는 아주 극히 드뭅니다. 드물어. 그러면 지금 노벨상을 피를 팔았잖아요. 알에이치가 무슨 뜻인지.
레귤러.
손 들고.
손 내리고.
손 들고.
Revenge human.
<laughs>
라인.
레드란 뜻입니다. 레드. 레드 무슨 뜻이야?
빨간.
예, 빨간입니다. 빨간. 빨간이라는 뜻이야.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더 살펴보자고. 이 알에이치 혈액형인데 그림을 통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동물 두 마리가 나옵니다.
동물이요?
네네. 어, 뭐처럼 보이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원형이. 오, 사, 삼, 이.
저 빨개 빨개.
동물이라 그랬잖아. 현우. 오, 사,
예?
누가
삼.
물고기.
물고기? 이런 물고기가 아, 있을 수 있지. 자원이.
누가 봐도 기린이네.
기린? 뭐, 누가 봐도 기린이야. 미치겠네. 원영이.
투리.
뭐 둘이야. <laughs> 대선이.
고양이.
아, 조금 비슷해지라는데. 자, 아, 주한이. 오, 사, 삼, 사자?
사자.
어, 이거 맞춰 개인 노벨상 개 아니고.
아, 뭐야? 생쥐.
야, 진짜 어려운가 보다. 아, 그냥 머리 긁었어? <laughs> 이런.
호랑이.
호랑이 아니고.
토끼.
토끼 아닌데?
어떻게 아니야? 쌤. 저요? 원숭이?
원숭이. 종합 배웠기 때문에. 예, 그냥 원숭이.
아, 씨발, 나도 알려줘.
원숭이를 그런 거야, 원숭이.
원숭이야.
아, 조금 덜 그렸네, 쌤이. 예. 요렇게 그려놔야 돼.
원숭이 맞네.
예. 누가 봐도 이제 원숭이를 그렸습니다. 얘가 원숭이야, 원숭이.
잭스야.
원숭이인데 얘 이름이 무슨 원숭이냐면 붉은 털 원숭이야. 그래서 요 붉은 털 원숭이를 알에이치라고 한다고. 오케이? 예. 누구 닮았다고?
투리.
아, 이게 투리 닮았나 지금? 네네. 붉은 털 원숭이가 있고 여기 또 하나 필요합니다. 누가 필요하냐면은 틀린 사람 목을 비틀겠습니다. 어, 준이가 비웃었어요. 어, 자리. 예, 토끼입니다, 토끼.
아,
토끼. 예. 그래서 붉은 털 원숭이가 있고 토끼가 있는데 이제 하나씩 살펴보자고. 이 붉은 털, 붉은 털 원숭이의 털, 적혈구를, 원숭이 피에 있는 적혈구를 누구한테?
토끼.
토끼한테 주사를 하겠습니다. 주사할 때 간호사가 하는 말 다섯 글자. 개인 노벨상.
따가워요.
제가 제가 다섯 글자. 저 저 부자 팀만 좀 먼저. 노벨상.
힌트.
다섯 글자. 노벨상. 아, 다섯 글자.
따끔합니다.
오!
아,
여기. 네네. 편안하게 수업 들으시고. 주사 놓기 전에 항상 간호사들이 뭐라 그래?
따끔합니다.
네, 따끔합니다 그러지. 근데 선생님은 그 소리 들을 때마다 그 소리가 더 따끔해 진짜. 그냥 찍어도 되는데 맨날 따끔합니다 이렇게 하잖아. 오케이? 바꿨으면 좋겠어. 예를 들어 따뜻합니다 이렇게. <laughs> 그러면 이게 긴장이 덜 되는데 찌르기 전에 따끔합니다 그러니까 더 따끔한 건데. 바꿔보겠습니다. 다섯 글자로. 따끔합니다 말고 물어보겠습니다. 오, 사, 안 아픕니다. 오, 좋은데 안 아픕니다. 오, 사, 아플 거예요.
찌릿 아플 거예요. 가을이 오, 사, 삼, 이.
조심하세요.
아, 조심하세요. 점점 더 무서워져. 지영이 오.
찌릿합니다.
아, 찌릿합니다. 이거 바꾸려고 했는데 더 이상하잖아. 우리 유성이 오, 사, 아 조금 쑤, 쑤셔요. 태선이 오, 사.
안 따끔해요.
아, 안 따끔해요. 좋네. 안 따끔해요. 이렇게 해야지. 조심하세요. 아까 뭐라 그랬지? 아, 아플 거예요. <laughs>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주사를 시키는 거야. 그러면 이 주사를 따끔합니다 하고 이제 토끼한테 넣는 거야. 그러면 적혈구가 들어와서, 적혈구가 들어와서 토끼한테 들어오지. 어, 그러면 원숭이 피랑 토끼 피가 섞여서 토끼가 죽나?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 소량 수혈, 적혈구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희석이 안 되니까 죽어야 되는데 개인 노벨상 왜 안 죽어?
돌연변이.
돌연변이 안 죽어.
좋아.
C형, 아 A형, B형, C형.
동물은 혈액형이 하나라서.
아, 동물은 혈액형이 하나라서. 아, 그거는 좀 아는데. 왜냐면 서로 다른 피야.
요.
응집이 안 일어나서.
응집이 아니라서. 그건 좋은 답이야. 좋은 답인데 응집도 항원 항체 때문에 일어나긴 일어납니다.
원숭이한테 항원이 없어.
항원이 없어서.
응집소가 없어.
응집소가 없어서.
알에이치 혈액형이어서.
알에이치 혈액형이어서. 힌트 드립니다. 힌트는 누구든지 맞출 수 있어요. 한 글자야. 둘한테 개인 노벨상 먼저 드립니다. 한 글자만 맞추면 돼. 뭐가 달라서?
P.
피가 달라서 제가 원하는 답은 아닌데, 그거는 어, 답은 맞는데 제가 원하는 답은 안 돼. 좁다.
종이 달라서.
종.
예, 탈출. 빨리 꺼내야지. 종이 달라서 그래. 그러니까 원숭이랑 토끼 종이 서로 때 달라. 사람끼리 이렇게 수혈해야 A랑 알파, B랑 베타가 만나서 죽는 거듯이 얘들은 종이 달라서 피도 전혀 다르다고. 오케이? 피가 다르니까 어떻게? A, B 이렇게 뭐야? 응집하는 게 아니라 이 전혀 다른 피기 때문에 예를 들어봐. 원숭이 피가 들어오면, 토끼한테 들어오면 토끼는 그 원숭이 피를 피로 인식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나쁜 놈으로 인식한다고. 두 글자.
항원.
왜 항원으로 인식하는 거야? 항원으로. 오케이? 그러면 세균이 들어오면 토끼가 뭘 만들어? 예, 항체를 만들듯이 원숭이의 적혈구가 들어와도 피로 느끼지 않고 뭐야? 나쁜 놈 항원으로 인식해서 뭐를 만들어? 항체를 새로 만드는 거야. 사람은 A랑 베타, B랑 알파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잖아. 그럼 토끼는 원숭이 적혈구에 있는 응집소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야. 서로 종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적혈구가 들어오면 나쁜 놈으로 인식해서 새로 뭐를 만드는 거야? 항체를 만드는 거야. 그 세균, 즉 나쁜 적혈구막을 죽이기 위해서. 오케이? 그래서 조금 헷갈리는 개념이야. 그래서 토끼가 새로 뭐야?
항체를 만든다고 토끼 몸에 미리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은 알파 베타가 미리 있잖아. 그러니까 잘못 수혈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죽는 거라고, 죽는 거라고, 소량이라도. 근데 토끼와 원숭이의 피는 다르기 때문에 항체가 미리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어, 새로 이제 항체를 만드는데, 그러면 아까 우리가 이 원숭이의 적혈구를 토끼가 뭘로 인식한다 그래서?
항원.
항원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새로 항체를 만들잖아, 그지?
네.
이 이름을 뭐라고 불러주냐면 알에이치, 즉 붉은 털 원숭이가 가지고 있던 놈 아니야. 적혈구니까 알에이치 응집원이라고 이름을 붙여줬다고. 연습장에 알에이치 응집원 세 번. 예, 보시고. 그러면 새로 항체를 만드네. 팀끼리 상의하신다. 이름이 뭔지 충분히 추측할 수 있습니다. 팀끼리 상의해라. 혼자 어려우니까 나중에 뭐 못 가르쳐. 유자원? 예, 여기가 항체 이름을 이제 우리가 알에이치 응집소라고 붙여줬다고. 그러면 봐봐. 얘 항원으로 작용하는 놈, 항체로 작용하는 놈이 토끼 몸에서 만나지.
네.
여섯 글자 팀끼리 상의하시고. 김원찬?
항원.
예, 주사를 하면 뭐가? 항원, 항체 반응이 일어난다고. 누구 몸에서? 토끼 몸에서 새로 항체 만들어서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이제는 토끼 피를 뽑아. 혈청이니까 무슨 성분이야?
액체.
예, 액체 성분이다. 액체. 액체만 뽑아서 유리판에 두 방울을 떨어뜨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에어컨 좀만 낮춰주세요.
네네, 낮춰줄게.
더 낮춰?
아니, 온도 높여달라고. 어, 토끼 혈액을 두 방울 요렇게 떨어뜨리는 거야. 몇 방울?
두 방울.
음.
두, 두 방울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요렇게. 그러면 이 토끼 혈청이니까 요 안에는 뭐가 있는지 충분히 추측할 수 있습니다.
떨어졌어.
팀끼리 상의하시고. 틀리면 체크입니다. 자, 토끼 혈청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나중에 못 가르쳐준다 그랬어. 원형이?
적혈구.
알에이치.
혈청에는 적혈구가 없지. 혈청에는 적혈구가 없는 겁니다.
알에이치 응집소.
가은이?
알에이치 응집소.
아주 잘했네. 항체만 있다 그랬잖아. 혈청에는, 액체 성분에는 혈구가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알에이치 뭐야? 응집소가 있는 거야. 즉 알에이치 응집소 몇 방울을? 두 방울을 떨어뜨려 놓은 거랑 똑같단 말이야. 이해돼? 여기에 누구의 피를?
특히
토끼 피가 아니지. 투리의 피를. 오케이? 쌤 피를, 투리 피를 떨어뜨리는 거야. 그런데 어? 요 가운데서 응집이 일어났어. 그러면 토끼 피에 뭐가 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신다.
투리 피에 뭐가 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이주환? 오?
알에이치 응집.
그렇지, one이지. 오케이. 투리 피에 알에이치 응집원이 있어야지만 뭐야? 응집이 일어나잖아. 오케이. 원숭이 적혈구가 가지고 있는 알에이치 응집원을 누구도? 투리도 가지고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그런데 이번에는 투리가 아니라 <laughs> 투리랑 원숭이가 동족.
동족이야?
동족은 아니야. 같은 종은 아니야. 조금 비슷할 뿐이야. 그리고 여러분도 이 원숭이 닮았어. 좀 이따 물을 문제였는데 아주 잘했습니다. 투리가 원숭이 되면 안 되지. 원숭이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 시간 없고.
어, 똑같이 생겼어, 진짜.
자.